쾌실패. <laughs> 흡입주요. 아니, 물약 먹으면서 그 피 채우는 그런 느끼는 것보다 도망다니면서 죽는 경우보다 이게 앞에서 딜 넣다가 이게 느릿느릿하잖아요. 이렇게 딜 넣다가 죽어요, 보통. 딜 넣고 이렇게 후속타로 피하다가 죽어갖고 한 대 맞고 죽으니까 피가 덜 차서 이렇게 물약 먹으면서 피가 덜 차서 죽는 게 아니, 그렇게 못 먹어서 죽는 게 아니라. 아, 또 실수! 이러면 안 되지. 배터리 전력 부족? 지금 스타트도 못하잖아. 하나, 둘. 아, 딜 좋다. 크리 터지니까 오백 뜨고, good. <clears throat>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. 좋은데? 아, 오른쪽 가시. 이거만 들어가주면 제발! 으, 네가 죽냐, 내가 죽냐. 어, 나이스. 어, 손에 땀나네, 진짜. 아, 이건 위험하다. 어, 나이스. 둘, 셋. 나이스. 들어가요, 이것도. 마비. Good.
아, 저 흰가시가 검정으로 반했다. 포요! 아유, 망할. 와! 욕심, 욕심! 좀 침착하게 할걸. 아, 그래도 좋았네요, 방금. 얼마나 때린 거지? 얼마나 때린 거지? 많이 때리긴 했는데. 아직도 해골 안 뜬 거 보면 삼분의 일. 반은 넘게 때린 것 같긴 해요. 얘 자빠지고 그런 거 보면. 포효하고 날라오겠지? 지금 그냥 때리러 가지 말고 어차피 검정 가시라 도망만 다니죠. <clears throat> 어우, 달인의 연통? 흰가시 나왔다. 공략 포인트. 오케이. 전화? 해골이야? 해골인데? 해골 떴어요, 해골. 절어서 본진 돌아가는 포즈. 아, 검정이야, 왜. <clears throat> 어. 어, 날라온다, 이거. 자, 오너라.
자, 보내줍시다. <laughs> 보내줍시다. 진모아로 머리 한 대 맞추고 폭발시키고 계산하면 조금만 더 때리면 될 것 같아요. 되네, 이게. 자, 여기다 깔고. 어! 이게 아니지? <laughs> 아이씨, 잘못 깔았다. <laughs> 잘못 깔았어. <laughs> 젠장할. 음. 그게 안 되네. 크리가 안 터지겠네. 아, 아깝다, 이거. 자, 한 번 더. 정각보. 으쌰. 아, 왜 안 맞아? 왜 각이 안 다지? <laughs> 잠깐만. 각이 안 돼요. 아, 됐다. 이제 됐어. Nice! Good! 아, 깼네요. 아, 떨려. 아, 나이스. 아, 좋다. 클리어 했네요. 미션 완료인가요? 아, 그 어느 때보다 더 긴장했네요, 방금. 아, 그래도 생각보다 빨리 됐어요. 삼 트째인가요? 삼 트인가요? 딱 처음 시도하고 사 트인가? 삼 트인가? <clears throat> 아, 이게 되는구나. 아까, 아까, 어이구.
유아.
아유, 플레이 로브님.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<laughs> 아, 미션 성공했네요. 로브님 미션. <clears throat> 아까 이 전판만 하더라도 각이 안 나와갖고 운도 좀 따라줘야 돼요. 실력만이 아니라. 첫판, 두판 쳤을 때는 각이 좀 안 나와서 선입금 <laughs> 해주셨던 것 같은데 네 명 동료라고도 하시고 한 번에 되네요. 그 <laughs> 저도 각이 좀 안 나오긴 했는데, 안 나올 것 같긴 했는데 요번에 좀 잘 됐어요.
아이고.
우와 미션 성공 칠 키읔 칠 키읔.
아이고, 연준홍님. 아유, 만원 후원 감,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유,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아유.